안녕하세요. 목포영신수산입니다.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다음 주면 추석 설 명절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명절 설 대비하셔가지고 반건조 생선 구입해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서 오늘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처음에 보여드릴 거는요, 장대예요. 참장대입니다. 목포에서 제가 판장에서 구입한 참장대를 생물일 때 이렇게 잘 말려놨습니다. 깨끗하게요. 이게 지금 900g 이상 나가거든요. 5마리에 1kg 내인데요. 이거 5마리 한 세트에 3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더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장대에서 조금 완전히 작은 거 말고요. 중간 단계라 소 단계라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이런 장대도 나오지도 않고요. 엄청 비싸고요. 그리고 이거는 안강망에서 걷어들인 장대라 정말 싱싱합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저렴하게 한 세트, 5마리 한 세트에 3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샛돔인데요. 쇳서방 샛돔이라 해서 많이 찾으신데, 이게 돌병어가, 그러니까 병어가인데 살이 참 담백하고 맛있는데, 요즘 이런 것도 중국이나 일본에서 수출을 많이 해가지고 굉장히 좀 단가가 오르더라고요. 보통 이게 싼 생선으로 통했는데 요즘은 싼 게 없어요. 이거는 지금 온물로는 1.5, 3kg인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잘 말려놨더니 한 1.5kg 됩니다. 이거 29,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워 드시면 정말 담백하고 맛있고요. 비린내 없으니까 애들 구워서 이렇게 약간 밥에 얹어 주시던지 조금 해가지고 간해가지고 간은 돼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주시면 순살 생선으로 주시면은 굉장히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샛돔 1.5kg, 반건조 샛돔 1.5kg에 29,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물건을 사다 보니까 조금씩 걸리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참가자미인데요. 가자미 알도 살짝 뺐고요. 살이 통통해요. 엄청 좋더라고요. 이게 몇 개 없는데요. 이게 지금 4마리 넣어놨는데 1.3kg가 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4마리 1.3kg, 이거 제가 아주 저렴하게 4마리에 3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몇 세트 없습니다. 가자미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졸임해 드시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어저께 조그만 가자미 백반집에서 나왔는데요. 그거 고춧가루 이렇게 해가지고 좀 졸였다 갈까요? 엄청 맛있더라고요. 저도 잘 말려놨거든요. 이거 이렇게 구우시면 살이 짝짝 잘 뜯어질 거예요. 이거 지금 제가 저렴하게 4마리 한 세트에 38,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대입니다. 서대 너무 좋아요. 서대 요즘 살이 통통하게 올라갔고요. 이것도 지금 크고 작고 해도 4마리에 1.3kg 이상이 올라가요. 서대 이거는 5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 한 세트에 43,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생물일 때 말려놔서요. 너무 좋아요. 이거 찜해 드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요즘 안 나오거든요. 박대랑 서대가 귀해서 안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막 물건을 잡다 보니까 중매인이 그날 산 거는 이제 거의 저 주다시피 해서 이렇게 귀한 게 걸렸는데, 찜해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 100% 국산이고요. 제가 생물일 때 말려서 정말 선도는 정말 좋습니다. 이거 반건조 서대 오미에 43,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지금 서대나 가자미는 마리수는 4마리 5마리지만 1.3kg가 넘어요. 엄청 좋고요. 가자미는 진짜 알도 조금씩 배어 있더라고요. 한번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성대라고 그러더라고요. 신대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붉은살 생선인데 굉장히 살이 많고 맛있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뭐 흔해서 좀 뭐 하는데 이거는 물에 넣을 때 기본적으로 횟집에서 이렇게 붉은살 생선으로 많이 넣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 지금 제가 5마리에 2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엄청 크고 좋습니다. 살도 많고요. 이것도 5마리 한 1.2kg씩 나가면 마리당 250에서 300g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 아주 저렴하게 제가 5마리에 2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색깔도 이쁘고 근데요. 이거 고 드시거나 찜해 드시면 정말 맛있다고 찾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성대 5마리 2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별별 다 들어있어요. 잡어입니다. 제가 저번에 잡어를 한번 말렸더니 반응이 좋으세요. 잡어는 이제 조그만 게 들어가 있어요. 큰 게 아니고 잡어 세트, 잡어라고 있는 거를 사가지고 만들어 놨더니 보통 보시면 여기에 지금 딱돔도 들어있고 뭐 새돔, 성대, 장대, 병어, 두절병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숫조기도 좀 들어있고요. 백조기도 들어있고, 이게 랜덤이에요. 어떤 데는 가자미 박대 한 마리씩 들어있고, 어떤 데는 이렇게 보시면 새돔, 백조기, 장대, 그 다음에 뭐죠? 성대, 그 다음에 두절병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거 제가 아주 저렴하게 1kg씩 담았습니다. 1kg에 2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 한 두 번 식탁에 올려가지고 드실만 해요. 안에 박대 있는 데도 있고요. 이렇게 가자미 들어있는 것도 있고 랜덤이에요. 저희가 키로수 맞추면서도 조금 가지수 많은 거는 거의 다 들어있게끔 했거든요. 병어나 조기, 그 다음에 뭐 샛돔, 백조기, 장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거 1kg에 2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건조 민어입니다. 이거 정말 좋은 건데요. 30미 민어 통치를 말려놓은 건데 너무너무 반응이 좋아서 계속 말리고 있습니다. 설 때까지 이런 거 이렇게 선물하셔서 손색 없어요. 우럭이나 민어 같이 선물하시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장대나 선물하시던지요. 저희가 지금 병어도 있고 조기도 있고 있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엄청 높고 이런 거는 이제 좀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한테 저희가 판매를 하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다 깔 수가 없어요. 지금 황석어도 있고요. 두절조기 있고 병어도 있고요. 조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큰 사이즈 제수용 민어도 있고요. 이제 물어보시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열심히 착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민어 30미 민어 통치인데요. 이게 5마리 들어있어요. 5마리에 1kg 내이라 보시면 돼요. 이거는 5마리 한 세트에 38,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우럭이에요. 너무 잘 나가고 이제 이번 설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대량으로 구매한 건데 거의 마감이 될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할 우럭 때 만든 거라요. 양식입니다. 안 그러면은 요즘 거의 자연산은 나오지가 않고요. 저한테 있는 거는 아주 특대형이라 이렇게 조그만 거 한 끼 식사로는 괜찮으시거든요. 선물도 좋으시고요. 이거는 5마리 한 세트에 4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돔입니다. 보통 제수용으로 빠지지 않는 상품인데요. 이거는 저희가 판장에서 30미 참돔을 만들어서 엄청 크고 좋습니다. 3마리 올렸더니 뭐 1.1kg, 2kg 넘어가는 거거든요. 엄청 깨끗하게 잘 말려서 선도도 좋고요. 이거 찜해 드시거나 탕 끓여도 좋으시고 제수용으로도 좋으십니다. 이거는 3마리 한 세트에 29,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저희 모든 상품은 합배송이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데서 안강만골로 잘 만들어 놨으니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목포영신수산입니다. 신안 곱창김 판매하겠습니다. 곱창김 원료가 곱창인데요. 곱창같이 꼬불꼬불하다 해서 곱창김인데 이게 지금 엄청 올해는 김도 흉년이고 일본에서 수출도 많이 해서 엄청 비싸거든요. 그 일본뿐이 아니라 뭐 동남아 이쪽에서도 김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가지고 거의 저희 생산량의 90% 이상이 지금 수출을 하고 있어서 엄청 비쌉니다. 이번에는 흉년이 들어서 더 비싸고요. 이거 김 한 톳에 37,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한 톳에 100장입니다. 지금 이제 김장김치 하셨으니까 김장김치 얹어서 드시면 맛있고요. 간장에 찍어서 드셔도 좋고 소금 발라서 구워 드셔도 좋고 그냥 맹김으로 드셔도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님들께 선물하시려면은 이 포장이 2,000원입니다. 포장 박스 2,000원 추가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곱창김 한 톳에 37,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